안녕하세요. 큰달걀TV입니다. 고구마 1개 200g짜리고요. 필러로 껍질을 벗긴 후에 0.5cm 두께로 길쭉하게 썰어주고요. 식감있게 채 썰어주겠습니다. 채 썬 후에 찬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빼주겠습니다. 어묵 3장은 반으로 먼저 자른 후에 1.5에서 2cm 간격으로 썰어줄게요. 양파 2분의 1개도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주겠습니다. 청양고추 1개도 잘게 썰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른 후에 다진 마늘 1큰술 넣고 마늘 향이 올라오면 고구마를 체에서 걸러서 물기를 뺀 후에 팬에 넣어주겠습니다. 고구마가 속까지 잘 익을 수 있도록 볶아주세요. 고구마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여기에 어묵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양파와 청양고추도 넣고요. 진간장 1큰술, 굴소스 1큰술, 올리고당 2큰술, 맛술 2큰술, 물 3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. 이 간장 양념을 부어주세요. 불을 중불에서 약불로 줄이고 고구마와 어묵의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졸여주세요. 맛있게 졸여졌으면 여기에 참기름 1큰술, 통깨 1큰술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제 불 끄고 마지막으로 대파까지 얹고 잘 섞어주시면 달달하고 짭조름한 정말 맛있는 고구마 어묵볶음이 됩니다. 감자볶음과는 또 다른 맛입니다. 달달한 고구마와 짭조름한 어묵, 정말 궁합이 좋습니다. 고구마로 반찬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